여러분들 양적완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뉴스에서는 양적완화, 양적완화라고 많이 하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적완화가 뭔지 우리 옆나라 일본을 통해서 알아볼 건데 진짜로 쉬우니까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일본 경제는 그야말로 초토화 상태였잖아요. 화성까지 갈 듯했던 그 주식과 부동산 가격 땅으로 내리꽂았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은 다시 잘 살아보려고 노력은 해봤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아시아 금융위기, 그리고 이천 년에는 아이티 버블의 쌍싸대기를 딱 맞고 비실비실해졌어요. 여기까지 내용은 제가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 둔 게 있으니까 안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를 누르셔서 꼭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쯤 되면은 이천 년대 일본이 어떤 상태였는지는 여러분 다 이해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근데 일본도 나름 잃어버린 십 년을 극복하려고 노력은 했거든요. 천구백구십일 년 기준금리가 육 퍼센트였던 걸 찔끔찔끔 내린 것도 아니고 이 년 만에 영 퍼센트대로 금리를 확 내려버렸어요. 금리를 내려서 이 지옥 같은 불황을 이겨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본의 황금기를 되찾겠다 데스. 자, 일본이 금리를 내린 게 왜 경제를 살리냐, 이것부터 조금 이해를 해봐야겠죠. 금리가 내려가면요, 돈을 빌리는데 비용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뭐 개인들은 돈을 빌려서 부동산을 사던가 소비를 하겠죠. 공장을 가진 기업들은 금리가 내려가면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거나 사업을 확장시킵니다. 그러니까 금리를 내려주면은 기본적으로 경제가 활성화되는 거예요. 이게 올바른 이치죠. 하지만 이천 년대 일본의 상황은 조금 달랐거든요. 주식과 부동산 가격이 한창 떨어지고 있을 때예요. 아무리 금리를 내려줘봤자 모든 자산의 가격이 떨어지고만 있는데 무슨 투자를 하고 소비를 하무니까, 정신 나갔으니까 휴먼? 그러니까 사람들이 금리 내려줬다고 대출받아서 돈을 쓰질 않았다는 겁니다. 사실 경제가 살아나려면은 사람들이 막 상품을 사고 돈을 좀 써줘야 이 시장에 돈이 도는데 일본인들은 저축만 하고 물건 사지 않고 존버만 한 거예요. 상품에 대한 수요가 없어지니까 물가는 또 더 떨어지고 기업들의 이윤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경제에 돈이 돌지 않는 현상이 일본에 나타났고 계속해서 경제는 폭망에 폭망을 거듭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초에 일본의 주식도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버블이 터지고 주식이 얼마나 오래 떨어졌냐면은 이 년 팔 개월 동안 떨어졌어요. 한때 니케이 지수는 삼만 팔천까지 뚫고 올라갔었지만 구십 년 말에는 이만대로 거의 오십 퍼센트 넘게 떡락했거든요. 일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룰루랄라 춤추고 있다가 그냥 싱크홀에 빠진 겁니다. 일본 사람들은 일본이 한창 잘 나갈 때를 막 잊지 못하고 라떼는 말이야 이러면서 뭐 입은 터시는데 어 사실 마음속에는 투자에 투자도 꺼내고 싶지 않을 거예요. 버블이 터지면 어떻게 되는지도 봤고 두 번 다시 그 매운맛 보고 싶지 않거든.
그러니까 그냥 보수적인 마음으로 내 돈은 내 품에 라는 신념이 퍼집니다. 내 재산은 반토막 났다구리. 투자는 미친 짓이다구리. 내 돈 모아두는 게 그냥 제일 안전하고 좋은 투자다구리. 이렇게 이천 년대가 돼서도 일본의 소비 심리, 투자 심리는 완전히 얼어붙어 있었어요. 일본 정부가 뭘 해도 안 되던 시기입니다. 금리도 내려보고 아무리 막 비벼보려고 해도 경제는 살아나질 않았어요. 그러던 중 이천일 년에 구원투수가 등장합니다. 그 이름 고이즈미 준이치로. 일본 경제는 뭘 해도 안 되문이다. 금리가 이렇게 낮아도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이즈미하고 일본은행이 짝짝꿍해서 만들어진 경제 정책 카드가 바로 양적 완화인 겁니다. 여기에서 양적 완화가 무엇이냐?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양적 완화는 화폐를 찍어서 화폐를 뿌리는 겁니다. 화폐를 대체 왜 찍냐? 어떻게 찍냐? 사실 일본 중앙은행은 화폐를 발행하는 권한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친구들이 종이 가져다가 화폐를 엄청나게 생산을 합니다. 그 돈은 그냥 찍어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일본 중앙은행은 돈을 무자비하게 찍습니다. 그 다음에 돈을 뿌릴 차례죠. 우리는 돈 많습니다. 이 돈으로 채권을 엄청나게 사겠습니다. 채권을 사면 어떻게 시장에 돈이 풀리냐, 이것도 알아야겠죠. 일본 중앙은행은 찍어낸 돈으로 채권을 삽니다. 일본 국채, 뭐 공기업채, 회사채 다 쓸어 담는 거예요. 채권을 쉽게 표현하면은 어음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돈 빌려주고 갚아야 되는 증서가 채권입니다. 예를 들어서 너구루 식품이 일억짜리 채권을 발행했다고 해볼게요. 우리 돈 필요하다구리. 채권 발행할 테니까 돈 좀 빌려달라구리. 그러면 너구루 식품의 채권을 일본 중앙은행이 와서 일억 주고 사줍니다. 내가 찍어낸 돈으로 너구루 식품의 채권을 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앙은행은 채권을 갖게 되고 너구루 식품은 일억을 갖게 되겠죠. 이야, 내가 채권만 발행하면 일본이 나서서 다 사준다구리. 개구리다구리. 너구루 식품은 이 채권을 팔았던 돈 일억을 가지고 뭐 밀가루도 사고 계란도 사면서 투자를 합니다. 당연히 너구루 식품의 직원들 혹은 밀가루 회사나 계란 회사들한테도 이 돈이 자연스럽게 뿌려지겠죠. 자, 시장에는 돈이 이제 정말 많아졌습니다. 시장에 돈이 너무 많아지면은 어떤 일이 생길까요? 시장에서 발에 치이는 게 돈이문이다. 이 돈으로 주식도 좀 하고 부동산도 사고 맛있는 초코바도 사 먹어야겠습니다. 이제 슬슬 개인들이 돈을 꺼내 쓰기 시작합니다. 개인들이 돈을 쓰니까 기업들도 실적이 좋아지면서 경제 전체가 살아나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사람들은 소비도 하고 투자도 합니다. 그야말로 얼어붙어 있었던 경제가 슬슬 살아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고이즈미가 생각했던 양적 완화입니다. 진짜로 계획대로라면은 일본인 모두가 행복해지는 행복회로나 마찬가지였죠.
자, 일본은 계획대로 양적 완화를 진행시켰어요. 자, 자, 돈 복사 이벤트 열렸으니까 이 돈으로 소비도 하시고 투자도 아낌없이 하십시오. 일본은 약 사십조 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사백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돈을 시중에 뿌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장에 진짜로 점차 돈이 쌓여가기 시작하죠. 중앙은행이 채권을 사들이면서 이천일 년 일본의 불량 채권들의 잔고가 약 사백오십조 원이 넘는 금액이 있었는데 돈 복사해서 이걸 사들였습니다. 그래서 불량 채권은 이천육 년 말 백이십조 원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이천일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약 오 년 동안 양적 완화가 진행됐거든요. 양적 완화로 통화 공급이 오 년 동안 이어지니까 사람들 생각에 돈줄이 안 끊기고 계속 이어지겠구나 싶은 거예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금리가 영 퍼센트에서 다시 올라갈 것 같진 않고, 근데 돈은 계속 뿌릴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불안감이 없어지겠죠. 투자하거나 소비하는 거에 있어서요. 이런 식으로 경제에 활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금리도 완전 영 퍼센트인데다가 시장에 돈을 뿌려주니까 이거 너무 행복한 문이다. 또 한 가지, 양적 완화로 시중에 돈이 많아지면은 엔화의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엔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일본 수출 기업이 거의 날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완전 수출이 날개를 달았어요. 왜 일본 수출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까요? 이거 헷갈려 하시는 분 많으니까 쉽게 설명해 볼게요. 현재 일 달러당 엔화는 백 엔이라고 생각해 보죠. 일본의 수출기업 너구리 식품에서는 매달 일 달러짜리 너굴 초코바 백 개를 미국에다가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너구리 식품은 한 달에 돈을 얼마 벌까요? 일 달러짜리 백 개를 팔았으니까 총 백 달러다구리. 그러면은 너구리 식품은 이 돈을 일본 엔화로 환전을 하겠죠. 결국 백 달러 곱하기 백 엔이니까 너구리 식품은 한 달에 만 엔을 벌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엔화 가치가 떨어졌다고 생각해 볼게요. 다른 건 다 그대로고 일 달러당 엔화가 백 엔에서 이백 엔으로만 변한 거예요. 너구리 식품은 일 달러짜리 너굴 초코바 백 개를 팔아서 백 달러를 벌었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이걸 환전해보면요, 백 달러 곱하기 이백 엔이니까 결국 너구리 식품은 한 달에 총 이만 엔을 번 거예요. 환율의 차이가 이렇게나 큽니다, 여러분. 너구리 식품은 엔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돈을 많이 벌었다구리. 환율 하락은 개꿀이다구리. 엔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일본 수출업계가 살아납니다. 경제는 점점 회복했고 니케이 지수는 바닥을 찍고 나서 상승하기 시작해요. 니케이 지수가 공공 년도 이후에 일만 포인트 이하였던 게 점점 올라서 이만 포인트까지 거의 두 배가 올랐습니다. 일본에서 시작한 양적완화 나름 효과가 좋았습니다. 부실채권 처리로 금융이 좀 안정됐고 수출기업은 완전히 살아났어요. 그 당시 일본 양적 완화는 침체됐던 경기를 살리는 신의 한 수라고 평가받을 정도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양적완화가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단점도 진짜 많습니다. 첫째로 물가가 오르는 인플레이션이 있는데요. 돈을 당연히 무한정으로 찍어내니까 인플레이션이 오겠죠. 인플레이션이 극에 달해서 최악이 될 경우에는 짐바브웨처럼 빵 한 쪼가리 살려고 돈 뭉치를 그냥 손수레로 끌고 가야 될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 양적완화는 사회 전반적으로 부채가 너무 많아지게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도 낮은 상태인데 양적완화까지 더해지면은 시장에 돈이 많다 그랬죠. 그러면 개인들과 기업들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돈을 빌리기도 합니다. 국가의 부채가 늘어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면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중앙은행이 찍어냈던 돈들은 일본 정부가 갚아야 될 빚이 돼버리는 거죠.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가 전 세계 주요 국가의 국가 부채를 보여주는 그래프거든요. 여기에 유난히 상승하고 있는 나라가 있죠. 그게 바로 일본입니다. 마, 우리 일본 가오가 있습니다. 갈 땐 가더라도 경제대국은 못 잃습니다. 양적완화 전에 일본의 국가 부채는 지디피 대비 백 퍼센트 정도였는데 양적완화 이후에는 일본의 국가 부채는 오르고 올라서 이백오십 퍼센트를 뛰어넘었습니다. 국가 부채가 엄청나게 오른 거죠. 양적완화의 단점 세 번째로는 부실기업이 너무 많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망해도 이상하지 않은, 돈도 못 벌고 막 기술도 없는 기업들 많잖아요. 근데 양적완화 덕분에 이 시장에 돈이 차고 넘치니까 이 돈 덕분에 파산도 하지 않고 살아남는 기업들이 너무 많아집니다. 이 기업들은 투자자 등에 빨대 꼽고 연명하는 광경이나 마찬가지인 거겠죠. 망해야 될 기업은 망해야 되는데 좀비처럼 살아있으면서 돈만 쪽쪽 빨고 있으니까 참 비효율적인 시장이 돼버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양적 완화로 만들어진 돈이 시장 곳곳에 이렇게 쫙 퍼져야 되는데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시장에만, 이런 데만 돈 쏠림 현상이 나타납니다. 다들 돈 빌려가지고 주식, 부동산, 코인 같은 거 하는 거예요. 양적 완화가 원래는 건강한 경제를 만들려고 시장 곳곳에 이게 돈이 뿌려져야 되는데 부작용으로 인해서 자산시장에 버블을 갖고 올 수도 있는 겁니다. 사실 전 세계 선진국에서는 이 양적 완화를 시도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일본은 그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보려고 했던 겁니다. 무모할 수도 있는 게 양적 완화가 먹힐지 안 먹힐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실행을 했죠. 나름 성과도 있었다고 하고 경제가 살아나는 듯 했지만 해낼 줄 알았으문이다 여러분. 이제 슬슬 경제가 살아나니까 양적 완화를 그만해볼까요? 조금씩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던 일본, 경제가 살아나니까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이 조금 오를 것 같아서 거품 낄까봐 이 친구들이 규제도 다시 시작하고 매번 돈 복사해서 시장에 돈 뿌렸던 양적 완화를 멈춰버립니다. 당연히 사람들은 즉각적으로 반응했죠. 아니, 양적 완화가 개꿀이었는데 왜 멈춰버린 거야? 예라이, 나 소비 안 한다 데스, 투자도 안 한다 데스. 결국 일본은 기업과 민간 사람들이 투자를 하지 않고 소비도 줄이면서 다시 한번 시장이 얼어붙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콤보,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졌죠. 이것 때문에 전세계 경제가 완전히 터져버렸으니까 일본은 결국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불황에 또 빠지게 됩니다. 사실상 이천 년대 일본의 양적 완화는 실패한 거죠. 양적 완화를 아무리 잘해봐야 돈을 다시 회수할 시점이 되면은 아주 골치가 아파집니다. 양적 완화를 그만두는 일, 시장에 돈 뿌리는 걸 그만두는 걸 우리는 테이퍼링이라고 하는데요. 요새 테이퍼링이 뉴스에서 핫하니까 다음 영상은 테이퍼링을 맛있게 비벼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다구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리. 굿.